많은 분들은 혈당 유지도 잘 됩니다. 그리고 또 살찔 틈이 없죠. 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. 아, 오늘은 여러분들께 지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지방, 어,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많이 가지신 분들은 지방 종류 몇 가지가 있나요? 물어보면 보통 내장지방과 피하지방 이 정도 얘기하실 수 있어요. 예, 그죠? 어, 그것도 뭐 백 점짜리 답입니다. 어, 근데 저는 갈색 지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. 아, 갈색지방 들어보셨을 거예요. 그죠? 음, 갈색 지방은 어렸을 때 가지고 있는 지방입니다. 지방이 백색 지방이 있고 갈색 지방이 있고 그 중간에 베이지색 지방도 있어요. 이 갈색 지방이 갈색을 띠는 이유는 미토콘드리아 때문입니다. 미토콘드리아가 많이 있으면 갈색 지방이에요. 지방도 세포니까 지방세포 하나하나에 미토콘드리아들이 많이 있으면 그게 갈색을 띠는 거죠. 미토콘드리아는 우리 세포가, 세포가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. 이 세포 안에 발전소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에너지 생산 창고가 바로 미토콘드리아거든요. 미토콘드리아가 없으면 우리 몸이 일을 못합니다. 에너지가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일을 못하죠. 그럼 이 지방이 하는 일은 뭐, 뭐겠습니까? 에너지를 만든다는 건 열을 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열을 낼 수 있으면 체온이 유지가 되고 상승시킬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거죠. 아이들에게 많은 이유? 이건 진화론적으로 아이들의 면역력을 높이기 위한 겁니다. 면역력이 상대적으로 낮은 아이들에게 외부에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왔을 때 면역력을 빠르게 올리기 위해서 갈색 지방들이 존재한다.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존재한다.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이 갈색 지방이 우리 몸에 어디에 분포가 되어 있는지 자료화면 여기 이제 나가고 있죠. 예, 갈색 지방이 분포하고 있는 곳은 바로 쇄골, 그리고 날개뼈 뒤쪽, 어깨죠. 그리고 목, 그리고 척추. 이 부분에 집중되어 있어요. 어, 잘 생각해 보세요. 이 위를 이렇게 둘러싸고 갈색 지방이 존재한다는 게 이게 여러분들 대단한 단초를 제공하고 있는 사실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코로나십구 때 건강수칙으로 알려드린 것 중에 중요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. 그게 뭡니까? 등 쪽. 등 쪽을 따뜻하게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갈색 지방의 역할을, 성인들은 갈색 지방이 부족하니까 이쪽을 따뜻하게 해주면 호흡기 쪽, 폐 쪽의 면역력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등 쪽을 따뜻하게 하고 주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린 거였거든요. 어, 평상시에 이 갈색 지방이 많은 사람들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뭐냐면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찐다.
이런 분들, 갈색지방이 많은 분들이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 어, 지방 자체가 열을 내는 지방이기 때문에 음식물들이 다 에너지로, 지방에서도 에너지를 소비를 하고 근육에서도 에너지를 소비를 하니까 살찔 틈이 없죠. 그리고 또 갈색지방이 많은 분들은 어, 에너지 소모량이 많으니까 혈당 유지도 잘 됩니다. 아, 아마도 저도 이제 당뇨가 있으니까 저도 갈색지방이 부족한 사람인 거죠. 그래서 이 갈색지방을 늘릴 수 있는 방법 하나를 말씀드리면 약간 서늘한 곳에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우리 몸이 따뜻한 곳에 있으면 갈색지방이 필요할 일이 없잖아요. 이미 체온이 잘 유지가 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서서히 갈색지방이 줄어들게 되고요. 근데 이 서늘한 곳에 있는 것도 연습 안 하신 면역력도 조금 떨어지시고 근육량도 없으신 분들이 어, 갈색지방이 좋으니까 갈색지방 늘리기 위해서 찬 곳에 있어야 돼 이러시면 감기 드십니다. 큰일 나십니다. 그럼 그런 분들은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? 제가 말씀드렸듯이 온열 패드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여름에 무슨 온열 패드를 깔고 잠을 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보이세요? 거의 뭐 예, 두꺼운 도화지 하나 정도의 두께입니다. 이게 뭔가요? 온열 패드예요. 온열 패드. 네. 그동안 저는 이제 온열 패드 등에다 대고 이 위쪽에 어깨 뒤에다 대고 잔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저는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온열 패드가 두껍거든요. 이 정도 두꺼워요. 그래서 여기 등에다 놓으면 어, 베겨서 못 주무신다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리고 이게 얇은 만큼 발열 정도가 그렇게 많이 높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여름에도 충분히 어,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뭐 장년을 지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어, 건강을 위해서, 내 면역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소개를 드리고, 어, 평상시에 면역력이 좀 약한 아이들 같은 경우에도 예, 온열 패드 사용해서 갈색 지방을 대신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부모님께서 찾아주시면 아이들도 건강하게 예, 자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